장동원 그물 쳐줘.
장동원, 언니 MC라도 줄까요?
JD1.
아니.
MC야, MC 해봐.
아니.
자, 시작할 언니 언제예요?
노래 틀어줘.
네, 정지선님이 부릅니다. Music cue. <laughs> 언니 마이크 지금 떨리시나요, 언니? 오.
누구 거야?
내거 해. 산채로 잡혀버렸다.
앵콜, 앵콜, 앵콜,
앵콜. 언니 땡벌 듣고 싶어요. 이 정도.
땡벌, 땡벌, 땡벌. 자, 이제 정지선님이 부릅니다. 땡벌.
아, 좋다.
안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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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보면 안 돼, 보면 안 돼. 땡빨! 땡빨! 안 보여.
땡벌!
안 보여.
한 번 더요? 한 번 더요? 와, 오늘 언니 콘서트잖아. 오늘 돈 내고 못 봤어.
언니 주인공을 해치지 마, 언니.
아, 나 이거는 노래 모를까? 나 언니 그냥 가만히 있을게요.
아니 너무 옆에 있으니까 부담스럽다.
야, 너 바로 하고 나가라.
여기서 할게, 그럼 나 MC. 네, 정지선님이 부릅니다. 있을 때 잘해.
있을 때 잘해 후회하지 말고.
있을 때 잘해 후회하지 말고.
있을 때 잘해
흔들리지 말고. 있을 때 잘해 후회하지 말고.
나를 찾을 거야.
바라보고 있잖아.
눈물 나.
있을 때 잘해.
아, 이게 있다니까.
너나 잘해. 아, 매워 보여. 어떡해.
하나도 안 맵다.
뭐야? 와,
아, 하세요.
헐, 저거 어떻게 먹어?
두 가지가 들어가 있어요.
두 가지 들어있어?
강일이 약간 킹받아요.
있어요.
미쓰니 30초 줘.
언니, 우리 팀이잖아요, 언니.
야채 크로켓이랑 바나나 코코넛?
다음 모혜미 씨. 아하, 이거 해야겠다.
너네 옷 벗고 아, <laughs> 벗고 있어 너네? 아, 왜 저래?
아, 나도 모르겠는데. 아, 오케이. 이거 진짜 어려워.
에?
진짜.
언니!
지선 언니 하윤이 옆에 앉아요. 같이 하게.
야, 너
강일이 줄게요.
이지가 내 입에
시작! 30초 해줘.
나서 초코송이
20초 남았습니다. 10초 남았습니다. 3, 2, 1, 고!
하나 맞춰봐. 3개 해도 될 것 같아.
언니 쟤 몰라.
안돼, 알려주지 못해. 아, 안 보여줬다. 보여주게 되는데. 내가 겹치는 게 있어서 알려주면 안 돼.
말랑카우 파란색하고 왕꿈틀이.
땡! 오, 딩동.
한 명 남았다. 너 이겨야 돼. 너 해야지. 우리 얘네 동점이야.
하지 마. 나 손에 땀나.
아, 그건 맞추지 마. 그건 맞추지 마.
30초 맞춰줘.
킹받아.
30초 제발. 30초 맞춰줘.
아싸, 시간 더 벌었다.
언니 개그잖아.
아싸, 아싸, 아싸.
누가 맞춰주세요.
빅스비 30초 맞춰줘. 제발. 진짜.
제발 맞춰줘, 제발.
몇 초 남았어요?
24.
알지, 안
모르겠어요?
모르겠다.
8, 7, 6.
이게 뭐야?
찬미 언니 그냥 정답 알려줄까? 너무 궁금할 것 같다.
고래밥이야?
땡, 시간 초과.
땡.
나 저거 가지고 싶다. 나 갖고 싶었던 건데.
이거 뭐일 것 같아요?
20초 남았습니다.
약간 고구마 같은데?
언니 아닐 거예요. 그거 아닐 거예요.
아니, 정답하고 외쳐주세요. 정답.
정답 고구마.
딩동댕. 힌트를 주자면 이거 좀 딱딱해진 상태예요.
와. 아, 떡이네. 무지개 떡.
어떻게 알아? 이거 누구야 이 다리?
야, 여기 앞에 사람 있어.
야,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?
야, 최강해. 이게 어딘지만 얘기해.
여기다! 여기다! 야, 여기다! 이거 이상한 것 같은데? 이거 헬멧이다, 이거 헬멧이야, 이거 헬멧이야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행복해. 여기다!
야, 최강해! 너 무섭냐? 야, 최강해! 최강해!
따로 갈까?
야, 최강해!
잠깐만, 나도.
야, 최강해! 이쪽 벽이야, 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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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벽. 옆으로 해쳐봐. 아, 뭐야.
여기 발소리 들린다고!
오케이.
아!
와!
창가 창가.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
애들 왜 헥헥헥 거려?
누구야?
나야, 나지.
강일이 뒤돌아, 뒤돌아, 뒤돌아.
누구야 이거? 나. 왜 이상한 거 같아?
누구야?
나왔어?
어! 빨리! 내 한거 안 해! 여기 여기 여기!
아니 나가 누구야?
여기잖아, 여기 여기!
어디 어디? 야, 발목 나야. 야, 보지 마. 아, 나를
누군데? 누군데?
오케이. 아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
책상.
야, 뒤에 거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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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 거울. 뒤에 거울.
이거 카메라 보고 받으면 인정.
뭘 받아?
해, 아, 야, 해.
아, 저거.
뭘 받아?